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부언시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이 부는 부인, 그 아내 부자입니다. 언은 말씀은, 시는 옳을 시, 용은 쓸 용입니다. 줏대 없이 여자의 말만 잘 듣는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말은 이 사서 오경의 서경에도 있고요. 그 북주, 북주 역사서 주서에도 실려 있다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언시용은 부녀자의 말이 옳다라는 뜻으로 여성의 말을 무조건 옳다고 여겨서 잘 듣는 것을 말합니다. 은나라, 상나라라고도 합니다. 은나라의 마지막 왕 폭군 주왕은 그 왕비 달기와 함께 황음무도한 짓을 일삼은 폭군이었는데 달기의 말은 조건 없이 다 들어주었습니다. 그는 날마다 술잔치를 열고 정치를 돌보지 않았으며 간언하는 어진 신하들을 가까이 하지 않고 백성들에게는 무거운 세금을 부과하여 원성이 높았습니다. 따라서 백성들의 생활은 점점 궁핍해지고 사이가 어지러워져 여러 지역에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주왕의 포악한 정치에 시달리는 은나라 백성들을 구제하려고 주나라의 무왕은 군사를 일으켜 허난성 모기야 전투에서 주왕의 대군을 격파하여 은나라를 멸망시켰습니다. 당시에 무왕은 이 군사들에게 다음과 같이 글을 지어 돌렸습니다. 옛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암탉은 새벽에 울지 않으며 암탉이 새벽에 울면 집안이 망한다 라고 하였다. 이제 상나라 은나라의 주왕은 오직 요부 달기의 여자 말만 따른다 라고 어, 글을 지어 격문을 돌렸던 것입니다. 이 구절에 나오는 암탉과 부녀자는 달기를 가리키는데 주왕은 어질고 현명한 신하의 말을 듣지 않고 오직 달기의 말만 듣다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줏대 없이 여자의 말만 잘 듣는다는 부언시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